어.
그 이분들은 가장 중요한 특징이 뭐냐? 성공한 쿠데타는 처벌할 수 없다.
음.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권력에 따라서, 권력의 흐름에 따라서 판단할 수 있다.
그런 말이죠.
쉬운 말로 하면.
음.
다른 말로 하면 지금 이 판사들을 통제할 수 있는 권력은 뭐냐? 국민 주권이 시민 권력으로 바뀌어야만 된다.
음.
다시 말하면 지금 시민들이 대통령의 권력보다 우리 주권자의 권력이 더 세, 세다.
음.
힘이 세다는 걸 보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냥, 그냥 그분들의 진공 상태의 법정에서 그분들의 판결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질 거라고 믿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음.
대한민국 판사들은 권력이 향배에 따라서 판결하는 경향이 있다.
그래 왔죠, 역사적으로.
그러니까 지금은 대통령의 권력보다 대한민국 국민의 권력이 세다는 걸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하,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나이브하게 그냥 기대하면 안 되고 지금은 예를 들자면 여론조사에서 적극 참여한다든가 광장에 적극 간다, 나간다든가 골목길에서 실개천에서 다양한 형태의 담론에 참여하고 구성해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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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거대한 저 강물들도 하늘에서 떨어지는 한 방울 한 방울 빗방울들이 모인 것도 아닙니까? 결국 누군가 한 사람의 가슴으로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오늘 눈에 보이는 우리 이웃만도 우리의 동지만도 이렇게 참으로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 가족의 손을 잡고 우리 이웃들과 토론하고 현장으로 함께 나아갑시다. 그들이 지금은 저렇게 강성해 보여도 결국 그들은 우리가 맡긴 권력을 잠시 대신 행사하는 한 인간들일 뿐입니다. 우리가 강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바로 대한민국의 희망 아닙니까? 우리가 나서 싸우면 이길 수 있습니까?